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아산 전통시장을 방문을 했었잖아요. 그때 반찬가게 주인이 문재인 대통령 요즘 어때요? 이렇게 물으니까 거지 같아요. 앞에 이제 경기가 거지 같아요 라는 이야기겠죠. 어떻게 점점 더 나빠지네요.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던 상황입니다. 그랬더니 문재인 지지자, 뭐 문빠라고 하나요? 뭐 문파라고 하는 게 정답이겠죠. 그리고 대깨문이라고 하나요? 뭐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라고 했나요? 뭐 이들이 그야말로 융단 폭격을 했습니다. 그 반찬가게 여주인의 신상털이를 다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 가야 된다 이렇게 말입니다. 야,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전통시장에 반찬가게 주인이라 여주인이라 우리 누나 같은 사람이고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인데 거기에서 벌면 얼마나 번다고 현장에 있는 이야기를 그냥 스스럼 없이 친근감 있게 전했을 뿐인데 거기에 대고 물건 팔아주지 말라는 등, 개념이 없다는 등, 대통령에게 그런 말이 무슨 말이냐는 등, 그러면서 저기는 절대로 안 가야 된다는 등, 야, 테러에 가까운 정도로 했다는 자체가 가슴이 진짜 많이 아파요. 가슴이. 저도 제가 국밥집을 해봤잖아요. 3년 동안 국밥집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가지 말라고 뭐 인터넷에서 이야기한다면 야, 끔찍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우리 국밥집에 왔다가 밑에 아주 악플들 많이 봤거든요. 그때마다 가슴이 막 쿡쿡 찔렀거든요. 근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그 밑에 댓글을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반찬가게 누님, 어머니는 심정이 어땠을까요? 대통령이 왔다 갔는데 오히려 장사가 안 되더라. 재료비를 살 돈도 없더라. 그래서 대통령이 참 안타깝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아산 반찬가게 여주인에 대한 융단 폭격을 두고 안타깝다 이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삶이라는 게 정치가 다가 아니거든요. 삶다운 삶, 인간다운 삶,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내가 현장에서 겪었던 이야기, 내가 현장에서 본 이야기를 과감 없이 솔직하게 전달한 것도 죄인가요? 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자체가 참 안타까워요. 게다가 신상 털어서 그 아주머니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솔직히 그 아주머니 야채 장사하다가 그 어머니, 그 누님이 야채 장사하다가 작년부터 반찬가게 시작했대요. 그러면 얼마나 남겠습니까? 얼마나 벌겠습니까? 그것도 아산 전통시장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단지 현장에 있는 이야기를 그대로 전했다고 저는 이렇게까지 하는 거에 대해서 참 악의적이다. 입에서 막 쌍욕이 나올 것 같을 정도예요. 해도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그 반찬가게 여주인이 솔직히 여러분 아산의 전통시장의 반찬가게 여주인 하면 얼마나 벌 것 같아요? 100만 원이요? 200만 원이요? 아마 그 사이겠죠. 큰 돈을 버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 분이 현장의 이야기를 그대로 전해줬다고 전혀 악의도 없었어요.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정치적으로 그런 이야기할 사람도 아니라니까요. 그런 사람에게 그렇게 못된 테러를 한다는 게 테러예요. 그거는. 참 안타깝습니다. 진짜 거지 같은 짓 아닌가 싶어요. 거지 같은 짓. 예. 힘내세요. 그 반찬 가게 여주인, 누님, 어머니 진짜 힘내세요. 너무 주변에 신경 쓰지 말고요. 힘내시고 꿋꿋하게 일하세요. 잘못하신 거 없어요. 진짜 현장에 있는 이야기를 제대로 잘 전달하신 거예요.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정책을 제대로 펴죠. 지금 정책을 못 펴서 문제가 생기는 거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어쨌든 힘내시고 더 우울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사도 잘 돼서요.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